입당송. 나는 드높은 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보았네. 천사들의 무리가 그분을 흠숭하며 함께 노래하네. 보라, 그분의 나라는 영원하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 중에 앞서 돌아가신 김영란 리디아, 이정순 마리아, 장길성 베드로, 그리고 정요셉, 장마리아, 김다시아나, 이분들 영원한 안식 기억합니다. 그리고 디모테오 수녀님 영육간의 건강, 제묘 리타 자매 케유, 안녕의 세실리아, 주님께 감사 드리는 마음으로 미사 봉헌해 주셨습니다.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자애로이 들으시어 저희가 해야 할 일을 깨닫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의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다는 약속이 계속 유효한데도 여러분 가운데 누가 이미 탈락하였다고 여겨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 모두 주의를 기울입시다. 사실 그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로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들은 그 말씀은 그들에게 아무런 이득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 말씀을 기여겨 들은 이들과 믿음으로 결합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는 안식처로 들어갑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그리하여 나는 분노하며 맹세하였다. 그것은 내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안식처는 물론 하느님께서 만드신 것들은 세상 창조 때부터 이미 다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사실 일곱째 날에 관하여 어디에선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느님께서는 하시던 일을 모두 마치시고 이렛날에 쉬셨다. 또 여기에서는 그들은 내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그러니 그와 같은 불순종의 분을 따르다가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없게 우리 모두 저 안식처에 들어가도록 힘씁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의 업적을 잊지 마라.
하느님의 업적을 잊지 마라.
우리가 이미 들어 아는 것을 조상들이 우리에게 들려준 것을 전하리라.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권능을 다가올 세대에게 들려주려 하노라.
하느님의 업적을 잊지 마라.
그들이 일어나서 제 자손들에게 들려주라 하심이네. 하느님께 희망을 두고 하느님의 업적을 잊지 않으며 당신 계명을 지키라 하심이네.
하느님의 업적을 잊지 마라.
고집부리고 반항하던 세대, 그 조상들처럼 되지 말라 하심이네. 마음이 흔들렸던 그 세대, 그들의 정신은 하느님께 충실하지 않았네.
하느님의 업적을 잊지 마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며칠 뒤에 예수님께서는 가파르나움으로 들어가셨다. 그분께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퍼지자 문 앞까지 빈자리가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음 말씀을 전하셨다. 그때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그분께 데리고 왔다. 그 병자는 네 사람이 들것에 들고 있었는데 군중 때문에 그분께 가까이 데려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분께서 계신 자리에 지붕을 벗기고 구멍을 내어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들것을 달아 내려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 몇 사람이 거기에 앉아 있다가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였다. 이 자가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그들이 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을 당신 영으로 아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네 들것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리고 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들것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그는 일어나 곧바로 들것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밖으로 걸어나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이런 일은 일찍이 본 적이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루 잘 보내셨어요? 예, 하루를 마감하는 이 시간, 오늘 낮 동안에 그렇게 뭐 비가 많이 온 것도 아니고 조금은 흐렸고 또 차분한 날이었습니다. 기온은 춥지 않았기에 지낼 만한데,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빛이 있어야 돼. 햇빛이 있어야 돼. 햇빛이 없으면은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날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죠? 보통 사람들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빛을 좀 받아야 돼요. 그래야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데, 아무튼 이것도 우리들 삶의 한 부분입니다. 어떤 때는 조금은 우울한 느낌, 뭐 그런 것들이 그 다음에 더욱더 좋은 느낌에 대한 우리들 모두의 그 간절함이라 그럴까요? 그리움이라 그럴까? 이제 이런 것들조차도 이런 감정의 한 부분적인 그런 모습들인데, 이게 다 우리를 형성하는 한 부분들이다. 그죠? 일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날조차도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 이렇게 미사 안에서 할 수 있도록 섭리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복음 말씀을 이렇게 한번 봅니다. 오늘 복음 말씀 이게 참 우리들에게 큰 놀라움을 주는 그 복음 말씀이에요. 우리 방금 들어서 금방 아직도 제 목소리가 여러분들 귓가에 조금 남아있을 거예요. 그 의미 자체를 그대로 파악하고 계실 텐데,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가파르나움에 오셨다고 하니까 어느 집에 있다고 하니 문 밖까지 많이 모여들었는데, 어떤 사람, 뭐 네 사람이겠죠. 일단은 들 것을 이렇게 이제 네 귀퉁이에서 들었겠죠. 거기에 중풍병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워낙 많았고 그 사람들이 너무도 그 열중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에게 이 병자를 보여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중에 뭐 한 사람이었겠죠. 기지를 발휘해서 집 위에 올라가서 아마도 우리 초가집처럼, 그죠? 그 풀로 엮은 지붕 한 귀퉁이를 걷어내고 거기 들것을 내려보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려보내는 그 과정에 집안에서 이렇게 사람들 집 안에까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도중에 이 지붕이 열리는데 어느 날 자동문처럼 이렇게 열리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그 집을 갖다 이렇게 벗겨낼 때 부스러기가 떨어졌을 겁니다. 소위 말해서 전조죠. 보고 사람들이 저거 뭐야? 이러다가 어느 한순간에 사람들 모두가 전부 눈길이 그리로 향했을 거고 들것이 내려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마도 중풍병자 아마 잘 묶었을 거예요. 그거 묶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못하다 이게 그냥 쫙 내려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위해서 힘 조절을 전부 했기 때문에 이게 흔들리면서 내려왔을 겁니다. 모두들 숨죽이면서 하늘을 쳐다봤을 거고, 그게 이제 예수님 앞에 당도했어요. 네 사람이 밧줄을 양 네 귀퉁이에 묶고서 내려보내면서 아주 서로가 땀을 뻘뻘 흘렸을 겁니다. 예. 예수님 아주 감탄합니다. 사람들 모두들도 놀랬었겠죠. 어떻게 저런 생각도 뿐만 아니라 저런 열정을 지니고 저 사람을 저렇게 살리고자 하는가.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살리는데 보세요. 여기 보면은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고 살리질 않아요. 예, 예수님께서 그 곁에 있었던 사람들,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고 그 중풍병자를 낫게 합니다. 예. 그러면서 당시 이제 동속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죠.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몸이 마비가 됐다, 중풍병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내 죄가 용서받았다. 이제 그것 때문에 바리사이 사람들하고 이렇게 시비가 붙어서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한 또 이렇게 답변도 해 주시는데, 당연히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라고 여겨지는 육신의 마비, 중풍병, 그 결과를 없애줌으로 말미암아 내적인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그렇게 합니다. 마지막에는 일어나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거라. 사실상 인간이 영혼과 육신의 결합체인데 서로가 상호 관계가 있다는 걸 우리 잘 알아요. 어떤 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육체적으로 나타납니다. 밥맛이 없고요. 이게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아는데, 유대인들은 일찌감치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 모두에게 그런 병마가 왔다. 그 사람들의 어떤 신학적인 해석들, 그것도 굉장히 높은 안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정황 안에는 그런 요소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몸이 마비가 되었다. 내 생각은 간절하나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거죠. 예. 우리들 표현에도, 언어적인 표현에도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담과 에바가 처음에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찾는데 그 사람들이 덤불 숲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습니다. 예. 아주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어떻게 해요? 중풍병자가 된 거죠. 마비가 됐어요. 마비가 됐어요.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 죄 때문에 말미암아. 예. 실제적으로 우리가 저녁에 잠자다가 어떤 데 가위 눌린다 뭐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 여러분들 누구나 다 그런 그 체험들이 있을 거예요. 뭐 무서운 꿈을 꿨어요. 악몽을 꿔서 거기서 헤어나고 싶어서 달아나고 싶어서 막 달아나려고 그랬는데 다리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죠? 우리들 모두가 그렇게 죄로 말미암아서 그야말로 온 우리 인간 실존이 마비되어 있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용서로 언제든지 우리들 모두가 자유를 되찾을 수 있게 해주었다. 그분이 누구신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분이 구세주이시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신 진정한 목적은 바로 그것이다 하는 사실을 오늘 복음 말씀으로부터 시사받고, 또 다른 거 한 가지, 저 두 가지 좋아한다고 늘 그랬죠. 다른 거 한 가지는 뭔가 하면은 이 중풍병자를 이 땅 위에 예수님 발 앞에 내려다 놓은 네 사람이에요. 네 사람. 여러분들 그 네 사람 우리들 인생에 지니고 있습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중풍병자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도 이 네 사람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또 얼마나 창의적인지 몰라요. 그리고 담대했죠.
아주 즉각적인 판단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신앙은 자기 자신만을 위한 신앙이라는 것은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누구누구를 위한 신앙이고 누구누구를 구원하기 위한 우리들 모두의 삶의 표현, 그게 신앙 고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계신데 우리도 이 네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살리는 사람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 발 앞에, 그죠? 옮겨 놓을 수 있는 우리들 모든 정성을 다해서 또 기지도 발휘하고 또 우리들 모두의 성실함, 담대함, 용기 모든 것들 다 볼 수 있는데 우리도 그런 사람들, 그런 신앙인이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하자 하는 말씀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보고 감동받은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그 네 사람을 보고 감동받으셨습니다. 오늘의 그야말로 강조점은 중풍병자가 아니라 들것으로 그 병자를 예수님 발치에 내려보낸 그 네 사람이었다. 그 네 사람이 우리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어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요. 또 내일 하루 주님께서 좋은 날 우리에게 주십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이 시간들 우리들 나름대로 큰 의미를 부여하고 또 이 시간들 잘 소화해내서 내일은 오늘보다 더 우리들에게 희망적인 날, 더 기쁨을 추수할 수 있는 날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주님이 화해의 제물이 온 세상의 평화와 구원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지상에 나그네인 교회를 돌보시어 주님의 일꾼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시몬과 모든 주교와 성직자와 주님께서 구원하신 온 백성과 함께 믿음과 사랑으로 굳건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모이게 하신 이 가족의 기원도 너그러이 받아들이소서. 인자하신 아버지, 사방에 흩어진 모든 자녀를 자비로이 모아들이소서. 세상을 떠난 교우들과 주님의 뜻대로 살다가 떠난 이들을 모두 주님 나라에 너그러이 받아들이시며 저희도 거기서 주님의 영광을 영원히 함께 누리게 하소서. 아버지께서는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에 온갖 좋은 것을 다 베풀어 주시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구원하리이다. 주님, 당신께는 생명의 샘이 있고 저희는 당신 빛으로 빛을 보나이다.
그리스도의 몸.
전능하신 하느님, 성체로 새로운 힘을 얻고 간절히 바라오니 저희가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며 하느님을 충실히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